그리고 아빠가 직접 키운 고추도 2개. 대박.
좀 진짜 탱글탱글. 저 원래 넷플릭스 보면서 먹거든요. 근데 핸드폰으로 촬영해서 아무것도 못 보고 있어요. 딱 이 한 입까지만 먹고 저 넷플 보겠습니다. 안 되겠어요.
맛있겠다.
좀 세게 펐는데?
맛있겠는걸.
양파를 반으로 자르고 썰어줘요. 먹기 좋게. 난 이 정도. 올리브유 두르고 양파 넣고 그다음 뚜껑으로 닫아줘야지 빨리 흐물거려져요. 양배추도 평소에 잘 안 먹어서 그냥 넣어봤어요. 물이 좀 생기더라고요. 좀 탔지만 괜찮아요. 감자 껍질 깎기 귀찮아가지고 진짜 깨끗하게 닦고 썰어줬어요. 깍둑 썰기로. 야채가 다 익었으면 물을 부어주세요. 감자도 넣고 물이 끓으면 고기도 넣어주세요. 짜장은 이걸로 넣었고 가루를 조금씩 3번 나눠서 넣어줬어요. 그 다음 치즈를 넣고 치즈를 돌리고 돌리고 돌려서 녹여주세요. 그러면 진짜 약간 고소하면서 풍미 장난 아니야.
아, 짱이야 이거.
와 진짜.
이렇게 터트려가지고 아, 찍으면서 하려니까 좀 어렵네.
계란 섞은 거. 진짜 맛있다. 뭐야, 엄청 허여멀건하게 나오네.
진짜 맛있어요.
그들의 거래망을 파괴하는 등 임무 완수를 눈앞에 둔 상황이었습니다. 그치 무슨 일처리 그리 요란던 문제는 아닌가 싶은데 이 문제는 你想吃点什么？哎，我想不下。
오! 완전 내가 생각한 비주얼보다 더 대단한데? 맛있겠다. 이것도 이것도.
먹어봐. 아, 진짜 맛있겠다. 있었네. 어때?
음.
<laughs> 내 앞에 미국인 계신데.
음. 괜찮니?
되는데?
매운데? 이게 뭘까요?
설마 우유튀김 그런 거 아니야? 나 먹어보고 싶었는데. 뭐야?
몰라. 뭐야?
우유튀김?
이거?
안 먹어봐서 이게 우유튀김인지 <laughs> 모르겠어. 근데 맛있어.
음.
게맛살 맛나.
음.
했으면 좋겠다. 됐어. 닭발 진짜 맛있다.
음. 어제 생각하면 좀, 엥? 이랬어. 음. 어머.
나는 경험은 별로 없는데 되게 세게 해요. 그분들이 어떻게 사랑을 다시 시작하며 어떻게
커피 먹고 싶다.
있어.
이어나.
Oh my god! 그거야, 그거.
어제
그거.
혹시나 했는데 진짜.
대박.
이제 그만. 친구가 선물해준 바스크 치즈케이크. 짜잔. 먹기 좋게 다 잘라놨어요.
너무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요. 하나 더 먹으려고.
이거 제가 사온 케이크인데 엄청 유명한 제과점 거예요.
아.
아니, 뭐 잠깐 인사라도 하고 가라고 할까요?
다시.
저 그래요? 자, 들어와.
맛있어.
인사해. 알지 여기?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아, 너무 잘 먹었어, 혜림아.